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십이 편 본문 일 절에서는 시편 백십일 편과 마찬가지로 할렐루야로 시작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은 주님의 자녀로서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않고 자기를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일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 곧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크게 즐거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의 후손은 땅에서 강성합니다. 여호와의 모든 계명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도 그렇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자기의 부를 축적하기 위하여 가난한 이웃을 해치지 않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지 않고 잘 돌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정직입니다. 그러한 후손들이 복을 받고 부와 재물이 그 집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된다고 합니다. 그러한 자들은 부와 재물이 있을 것이며 그 의가 영원하다고 합니다. 은혜와 의를 베풀며 꾸어주면 자기의 재물을 축적할 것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부와 재물이 있다고 하는 것은 구약의 표현입니다. 부와 재물은 영원하지 않지만 그가 베푼 은혜는 영원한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러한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받았습니까? 신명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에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매 칠 년은 안식년입니다. 이에 빚을 면제하여 주라고 해서 면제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어지는 신명기 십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의 내용입니다. 면제년이 가까우면 꾸어준 것을 받지 못할까 봐서 꾸어주지 않으면 죄가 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계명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가난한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곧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너의 손을 펼치니라. 아멘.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고 하셨는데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있다는 말씀은 면제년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살이에 예기치 못한 일로 가난한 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너의 손을 펼치라고 하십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그 복은 여호와의 장막에 거하는 복입니다. 시편 십오 편 일 절부터 우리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여호와의 계명이 즐거운 자의 삶이 이러합니다. 이런 자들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계명을 싫어하여 버립니다.
미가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라는 자들이 여호와의 계명을 싫어하여 여호와의 말씀과는 반대로 한다고 합니다. 백성들도 힘이 있는 백성들이 힘이 약한 자들을 괴롭히기에 결국 이스라엘은 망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은 그의 후손이 강성하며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을 것이며 그 공의가 영구히 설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미 은혜를 받았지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의 이익만 챙겼기에 결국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이스라엘의 반역 가운데서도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은혜를 베푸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등장합니다. 룻기 이 장 말씀을 보면 베들레헴의 기근으로, 기근으로 인하여 엘리멜렉과 나오미와 두 아들이 모압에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두 며느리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고 과부만 세 명이 남았을 때 베들레헴을 하나님께서 돌보셨다는 소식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자신을 따라가면 아무런 희망이 없으니 재혼하여 행복하게 살라고 합니다. 오르바는 돌아가고 룻은 끝까지 시어머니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가난하였기에 이들은 이삭을 주워 먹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미가 보아스에게 축복한 말이 오늘 본문의 내용과 신명기 십오 장과 시편 십오 편의 내용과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가난한 과부를 돌본 자에게 복을 구합니다. 보아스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오미의 친척이기에 기업 물을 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룻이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타작마당의 보아스에게 자기와 결혼하여 달라고 합니다. 그때 보아스는 자기보다 가까운 친척이 있으니 그에게 먼저 물어보고 안 한다면 자기가 하겠다고 합니다. 결국 그 사람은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고 하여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을 벗어 표시함으로 신 벗겨진 사람이라는 조롱의 말을 듣습니다. 보아스가 그 기업을 물음으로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베푼 것이며 은혜를 베푼 것이며 그 의가 영원히 있게 됩니다. 그 의가 무엇이겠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멘. 보아스의 아버지 살몬은 라합과 결혼하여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라합은 이스라엘이 정탐꾼을 숨겨준 기생 라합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살몬의 아들 보아스는 이방 여인 룻과 결혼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결혼은 은혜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것입니다. 기생과 결혼하고 이방 여인, 그것도 사별한 여인과 결혼하여 자기 재산의 손해가 나는 일을 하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입은 자가 은혜를 베푸는 그 의가 영원한 의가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신약으로 말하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는 선언을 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을 따라 어린 양의 피로써 출애굽하였습니다. 이들이 시내산 앞에서 계명을 받았지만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어떤 사람도 어떤 인간도 율법의 의로는 의에 이를 수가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보아스와 같은 자의 등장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이기에 은혜를 베푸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풀지를 보여주는 역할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칭함을 받는 일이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백십이 편 시편 백십이 편 구 절 말씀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아멘. 이 한 절을 바울 사도가 인용한 것입니다. 은혜를 베푸는 자의 복이 세상의 물질이나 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영원한 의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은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주어지는 그 은혜를 받았기에 그 은혜를 베풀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푸는 모습은 복음을 전하는 모습으로 여러 모양의 봉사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의 공통점은 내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서 이렇게 되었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지금까지 이끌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복음을 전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